현공비지 9장, 9차 강의. 예, 9차 강의는 잘 알고 있는 내용이네요. 음신이 만지하면, 음신으로 꽉 차가지고 무리를 이루면, 성군을 하면 홍분이란 건 뭐 여자 화장품을 말하죠. 예, 화장품이 장중에서, 그러니까 이 홍분이란 말은 그래서 음탕한 장소에서 쾌활, 즐겁게 논다. 근데 음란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음신이란 건 2, 4, 7, 9죠. 그렇게도 해석하고, 또 한 가지는 지난번에 3양성했죠. 3음성이다면은 8운에 7, 지나간 숫자 6, 5, 이걸 3음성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화요가 연주하여 서로 만나면은 청운노상에서 소요한다. 청운노상이라는 것은 이제 높은 벼슬길에 올라서 좀 아주 좀 한가롭게 잘 보낸다는 뜻이죠. 이것은 1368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생기 생왕성, 즉 왕기와 생기, 차생기를 말하죠. 이건 삼양성을 말할 수 있어요. 두 가지로 해석된다 이거죠. 비류가 상종하면 집안에 음란한 사람이 많고, 인친이 서로 합하면 세상에 현량한 사람이 나온다. 장주요, 음수조합 4, 9, 7이는 음신이다 이거요. 이런 성들이 중첩되어 있어요. 어디에? 그것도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비중이 더 커질 수가 있죠. 수구나 수구 3차, 수구나 3차란 것은 이건 합수란 뜻이죠. 예. 그리고 혹은 여기 원문에 이렇게 되는데 요 점을 없애야 됩니다. 예. 문이 있는 방이나 향수에 497, 497로 돼 있어요. 그랬을 때는 남녀가 탐험하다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8운에 7구가 있을 경우에는 오히려 발복이 빠르다고 봐야 됩니다요. 그리고 음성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떤 조금 돈을 벌더라도 음성적으로 돈을 벌고, 만약에 취업을 한다면은 또는 시험을 본다면은 공개 채용보다도 79 같은 경우에는 특별 전형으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16, 16인데 16에다 거기에 형기 화성 또는 목성도 가능합니다. 화요인즉 첨수 정발, 첨수 정발이란 말은 쭉 뽑아 올린다는 뜻입니다. 그런 봉오리가 어디에 있냐? 주산이나 그러니까 뒤에 또는 조합 앞에나 뒤에 이렇게 있고, 거기에다가 16 연주지의 16, 16, 16 연주 또는 연성이라고 합니다. 그 묘함을 얻었을 경우에는 등과 급제, 과급제하고 또 하나는 그때 당시의 뜻을 이룬다. 그러니까 이것은 요즘식으로 보면은 투표 당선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선거에 출마해서요. 그런데 또 선거에 출마해서 당선된 숫자가 16 외에도 더 스케일이 큰 경우에는 16도 되지만은 19가 더 적합한 조합 숫자입니다요. 다음에 소위 상종이니 상합이니 이것은 산상과 수리의 현공을 마르고 또 방이 간지가, 방이나 간지가, 그러니까 어떤 방위에 있는 산수나 또는 좌양이 청순하고 착잡의 응업에 따른다는 걸 말하다. 청순이란 건 좋은 거, 착잡이란 건 안 좋은 것이죠. 종주요. 사는 장려고 바람이고 성질은 탕이고요. 음탕할 때 음은 일이라고 했었죠. 색이고, 구는 색이란 건 용모라는 뜻입니다. 구는 중녀고 눈이고 욕하고 미려고 미인이란 뜻이죠. 칠은 소녀고 첩비고 창기고 희열이고 즐겁게 논다는 뜻이죠. 이는 노모고 주부고 성질은 탐이고 말하자면 여자의 생식기도 된다 이거죠. 이것은 2479는 모두 다 4972, 4972는 모두 여성의 음성이다 이거요. 그래서 만약에 실운이나 사일부정한 산수가 배치되어 있을 때는, 사일부정한 산수는 이따가 이게 나옵니다요. 이런 게 사일부정산입니다. 흥군사, 이 좀 그림이 좀 그런데 흥군사는 주름치마 같은 산을 흥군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무수사, 무수사는 춤추는 소매죠. 그러니까 오행으로 보면 수형으로 된 산입니다. 포견, 어깨를 감싸고 있는 모습. 헌화라는 것은 꽃을 바친다는 뜻인데, 말하자면 몸을 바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자의 생식기처럼 이 모습이 되어 있죠. 그걸 멋지게 표현해서 헌화라고 표현했네요. 그래서 다시요. 사일부정한 산수가 방금 이야기했던 거고요. 그랬을 때는 반드시 부녀가 부정하고, 이 부녀란 말은 부인 또는 여기서 부녀자, 여자 자식이죠. 그래서 말하자면 소문지 추문, 아주 더러운 소문이 난다. 요즘식으로 스캔들이 난다는 이야기죠. 필자가 음신과 화요에 대해서는 서로 음신은 상대로 서로 대칭되고 있다 이거죠. 그렇게 알고 있다 이게. 그러기 때문에 음신은 퇴사살의 삼음성을 의미하고, 화요는 왕기, 생기, 차생기의 삼양성을 말한다. 이렇게 조명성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성이 득시, 득시, 득지 그럴 때는 부귀하고 다정이란 건 아들 많이 난다는 이야기죠. 근데 음성이 실시의 기운이 있을 때인즉슨 어떻게 되냐면은, 그리고 여기 가로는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악산, 음신에다가 악산, 악수를 만났을 때에는 불구상진, 앞으로 나가들 못해요. 출세를 못한다는 뜻이고요. 종은 이게 멋대로 종자입니다. 멋대로. 설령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정을 마음대로 주고 주색에 빠지고 빈천하고 여자가 많이 난다 이겁니다. 여기서 다정이라는 건 남자가 많이 난다는 이야기입니다요. 그런데 4972의 구성의 기류는 결코 아니다 이거예요. 결코 아니다. 뭐가 절대적으로 그런 거 아니다 이거예요. 상황에 따라 틀리다 이거예요. 그것에 전적에 들은 것이 아니고 뭐냐면은 시와 땅의 득과 부득에 달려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음수가 나쁘고 양수가 좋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양수 조합으로 돼가지고 실력이 있을 경우에는 폭력이 생깁니다. 음성으로 돼 있을 때는 음탕한 일이 생기고요.
비류상종 자웅배합. 비류상종은 용이든지 물이든지 좌양이든지 그 외에도 3차, 수구 모든 걸 말합니다. 그것이 출계는 대공망이요. 차착은 소공망을 가리킨 거다. 그 다음에 자웅배합은 뭘 가르치냐? 이것은 좀 어려운 이야기요. 설도 많고요. 용과 물과 좌양, 그러니까 이걸 줄여서 용양수라고 그러죠. 이 세 가지가 부모와 자식과 또 부간의 배합이 잘 합치가 돼야 된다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리일편 시내의 목강선사라고 여러 번 나왔었죠. 금구결이란 편 내의 주에 잘 나와 있으니까 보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략하고요. 다음에 기회 있으면 금구결을 또 할 기회가 있겠죠. 팔운에 묘자유양 또는 을자신양입니다. 쌍성해양이네요. 그런데 팔운에 지금 현재 팔운이죠. 그런데 건감, 간 세 개의 궁의 애성이 1편 고금방 일대가 음신이다 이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전부 다 음수조합으로 되어 있죠. 이 5는 8로도 본다고 썼죠. 5는 8로도. 그러면 8이 본래 양이죠. 양이지만은 여기에서 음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주변이 지금 7, 9, 또 오른쪽에도 건궁에도 7, 9, 9 전부 다 음수로 됐죠. 그랬을 경우에는 이 5는 거기에 휩쓸려서 따라가기 때문에 음수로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5자가 본래 음수가 그래도 아까 그 음양이 꼭 뭐 절대적인 게 아니라고 했지만 기본적으로 양수에 비해서 음수가 좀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자면 우리가 168 삼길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삼길수요. 삼길수가 전부 다 168이 양수거든요. 그런 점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이 세 개의 궁에 형기풍수로 아까 나온 흥군산하 또는 무수, 포견, 헌화 그런 형상의 산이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무루형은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요두파미, 물이 넓어졌다 좁아진 모양이요. 그렇지 않으면 물이 삽입환상, 말하자면 흩어져 나가버려요. 그리고 또 양택에서는 방, 그 다음에 도로, 통도, 복도도 이런 데 포함되겠죠. 그 다음에 큰 창, 그러니까 물에 해당된다고 봐야 돼요. 그런 것이 한쪽 방면, 일변에 이런 식으로 일변에 집중, 밀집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남녀가 싸움한다. 만약 이렇게 밀집되어 있을 때는 그 처방은 지금 현재요, 이 세 개의 궁이죠. 밝고 깨끗하게 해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으로는 천장, 벽지, 장판 이런 것을 밝은 색으로 해주면 좋죠. 그리고 밝은 색으로 해주면 좀 좋죠. 그래서 그러면 여기 대창이라는 것은 좀 여기에서 방간통도 대창이라고 했는데, 대창의 창문 밖에 그 창문 밖으로 뭐 나무 같은 것이 없어 가지고 밝은 빛을 들어오게 하면은 이 대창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요. 또 만약에 송궁에 오로지 이런 종류 산수가 보이면은 아까 그 여러 가지 이야기했죠. 여기에도 지금 2, 5, 7 그리고 여기 원단반이 4죠. 그래서 전부 다 음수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요. 이런 경우도 문제가 있다 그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16에다가 첨사, 여기 지금 8운에 묘자 유향인데 오방에 이궁이죠. 이궁에는 본래 화궁이죠. 화궁은 뭘 대표하냐면 광명을 대표하는데 거기에 애성이 또한 16으로 돼 있어요. 그랬을 때는 요건 관성이 되고 아월이 되고 단조. 단조란 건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임명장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해방에 또 뭐가 있냐? 형기적으로 문필봉이랄지 서가. 서가라는 것은 문필봉이 여러 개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봄의 죽순.
그러니까 이것도 뭐 문필 봉오고 비슷한 거죠. 열거소천, 하늘을 찌르는 뭐 햇불이니까 이것도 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만상아올. 이 만상아올은 여기 요것은 목성으로 봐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본래 본문에는 그 화산 또는 첨산 이러고 돼 있는데 목성산도 화산 못지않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상아올은 그냥 아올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건 목성 그러한 등의 형상으로 첨수한 산봉이 있으면 반드시 대사상가나 문장화국, 문장이 나라에서 빛난다 이거죠. 그 다음에 명파사에 명성이 날린다 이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지형이 일육이 있어서 좋긴 좋지만은 형기풍수로 지형이 평장하지 못하고 기울어져 있다 이거요. 또 악형 악상의 산수가 인즉슨 말하자면 사음이다 이거요. 일육은 탐화연주죠. 육이라는 것은 돈입니다. 돈이고 일은 술도 되고 생식기도 되고 그러죠. 그래서 1호고 6도 방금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사음도 될 수가 있습니다요. 만약에 무산이고 유수구나. 유수요. 물만 있어요. 물만 있으면 6이네요. 8운의 6자 이거네요. 또 혹은 산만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추루 모양이 예쁘지 않고 모양이 예쁘지 않다 이거요. 그랬을 경우는 설령 일육이다고 하더라도 기가 나오지는 않는다. 기가 나오지 않는데 기가 나오지 않아요. 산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근데 물이, 특히 여기서 물이 있고 그랬을 경우에는 물이 안 좋게 했을 때는 더 물로 인해 가지고 사음 쪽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요. 오늘 또 여기까지 하죠. 강의 들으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